수능일인 오늘 추위로 고생하는 일은 없겠습니다. 종일 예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 텐데요. 아침에는 서울 기온 4도로 다소 쌀쌀하게 시작하겠지만 점심시간이 지난 뒤 영어 시험이 끝나갈 무렵에는 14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탁하겠습니다. 오늘 경기와 강원 영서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예상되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오후에 일시적으로 대기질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하늘빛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서부 지역은 안개와 먼지가 뒤섞이면서 낮 동안에도 흐릿한 느낌이 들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강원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전국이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4도, 대구가 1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 낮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낮부터 전국 곳곳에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충청과 남부 지역은 퇴근길 무렵부터 소강 상태에 접어들겠고 밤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칠 텐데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다음 날 새벽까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비의 양은 5mm 안팎으로 많지 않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낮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비와 눈이 함께 섞여 내리겠고 강원 산간 지역에는 1cm 안팎의 눈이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동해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에서는 오전까지 너울성 파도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3, 4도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이 2도, 광주 4도, 대구는 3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 대전 8도, 대구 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목요일 오후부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금요일 아침에는 서울 기온이 영하 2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떤 차림으로 출근길에 나서야 할지 망설여지는 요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낮에는 제법 더운데요. 오늘도 서울 기온이 29도까지 오르면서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낮았던 동쪽 지역도 오늘은 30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볕이 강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도 주의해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전북은 오전에, 중부지방은 오후에 일시적으로 대기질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사이 안개가 짙어지면서 오늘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시야가 좋지 못하겠습니다. 오후로 넘어갈수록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21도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이 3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주 후반에 영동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미세먼지로 종일 뿌연 하루였죠. 오늘도 오전까지 수도권과 충청, 남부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여기에 안개까지 더해지면서 출근길에는 답답한 느낌이 강하겠습니다. 그래도 오후에는 공기의 흐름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상황이 조금 나아지겠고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북 북부와 경북 내륙 지역에는 낮부터 소나기가 내리면서 이 지역은 미세먼지가 제법 씻겨 나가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 지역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은 낮부터 밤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겠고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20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7도, 광주와 대구가 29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영동 지역의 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20도 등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7도, 대전과 대구가 28도로 대부분 지역이 30도를 살짝 밑돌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의 비는 주말까지 계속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떤 차림으로 출근길에 나서야 할지 망설여지는 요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낮에는 제법 더운데요. 오늘도 서울 기온이 29도까지 오르면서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낮았던 동쪽 지역도 오늘은 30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볕이 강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도 주의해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전북은 오전에, 중부지방은 오후에 일시적으로 대기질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사이 안개가 짙어지면서 오늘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시야가 좋지 못하겠습니다. 오후로 넘어갈수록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21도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이 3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주 후반에 영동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은 절기 소설입니다. 소설에는 얇았던 옷바지가 두툼한 솜바지로 바뀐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날씨가 추워진다는 뜻인데요. 오늘 절기에 맞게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도 어제보다 무려 10도나 낮겠고요. 목요일에는 추위가 절정에 달하면서 서울 아침 기온 영하 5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오늘 강원 영동 지역은 하늘빛도 좋지 못합니다. 종일 비가 이어지겠고 기온이 크게 낮은 산간 지역에는 눈이 조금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은 대체로 구름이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까지 내륙 곳곳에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2도, 대구 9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5도, 대구와 광주가 10도로 예상되는데요. 바람이 강해서 몸으로 느끼는 추위는 더욱 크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무난한 하늘빛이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도 영하권 추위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 영하 4도까지 떨어질 텐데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덜 춥겠고 낮에는 기온이 제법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는 서울 기온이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다소 누그러들겠습니다. 현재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고 건조하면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요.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제주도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 눈이 조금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영하 4도, 대전 영하 3도, 부산 1도로 어제보다 1, 2도 정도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6도, 대전과 대구 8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보다는 공기 상태가 나아졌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도 미세먼지를 주의해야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은 오전까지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종일 나쁨 수준 예상되는 강원 영서 지역은 마스크로도 걸러지지 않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보여 더욱 주의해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바깥 공기가 더욱 차가워집니다. 서울 기온도 영하 3도까지 내려가겠는데요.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주 중반에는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밤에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이 영하 3도, 대구 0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7도, 광주 11도, 대구 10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제주도와 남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10월의 첫날인 오늘 하늘빛이 좋지 못합니다. 서울은 잔뜩 흐리기만 하겠지만 충청과 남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전남의 최고 40mm, 충청 남부와 그 밖의 남부 지역에 5에서 20mm로 비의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지금은 제주도와 남부 곳곳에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비는 밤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는데요. 내일 새벽에 서쪽 지역부터 다시 비구름이 유입되기 시작하겠고 모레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 북부 지역에는 200mm가 넘는 많은 양의 비가 오겠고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27도 등 어제보다 3, 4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는 개천절 오전에 수도권부터 잦아들기 시작해서 오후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면서 중부지방은 종일 선선했습니다. 중부 일부 지역은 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고요. 현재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남부지방도 제주도와 남해안부터 새벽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낮에 그 밖에 남부지방으로 점차 확대가 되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영동 지역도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최고 80mm의 제법 많은 비가 오겠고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며 요란하겠습니다. 그 밖에 남부 지역과 영동 지역에도 5에서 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내 비가 그치는 중부지방도 오늘 종일 하늘빛이 흐리겠습니다. 내륙 곳곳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3도 등 중부지방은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광주와 대구 26도로 남부지방의 늦더위도 수그러들겠습니다. 당분간 남부 곳곳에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설악산의 모습입니다. 올해 첫 단풍이 시작됐고요. 지금부터 약 2주 뒤 단풍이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을 기운을 더해주는 비가 전국 곳곳에 내리겠습니다. 새벽에 충청과 전북, 경북지방부터 시작된 비가 점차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오후에는 남부 곳곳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부지방의 비는 최고 10mm로 그 양이 적겠지만 중부지방에는 10에서 50mm의 비가 내릴 텐데요. 이 비가 늦더위를 식혀주면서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24도로 어제보다 5도나 낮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고요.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조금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대전 24도로 중부지방은 선선하겠지만 광주와 대구는 29도로 남부지방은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남부지방 곳곳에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소나기 소식이 참 잦은 한 주였는데요. 주말인 오늘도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겠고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내려가면서 그나마 더위가 덜하겠는데요. 오늘 서울 낮 기온 27도로 어제보다 4도나 낮겠고요. 대구는 30도로 예상됩니다. 습도가 높은 탓에 후텁지근한 느낌이 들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아침 안개가 완전히 사라지지 못하고 옅게 남아있어 시정이 좋지 못한 상태인데요. 오늘 종일 구름 많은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대기 흐름이 원활한 탓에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2도에서 4도 낮겠습니다. 서울 27도, 광주 28도, 부산 26도로 예상됩니다. 내일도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중부지방은 새벽까지, 제주도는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찜통 같은 더위 속에 8월을 시작했습니다. 후텁지근한 열기가 아직 식지 못하면서 지금 잠자리 뒤척이는 분들도 많으시죠. 오늘 밤사이에도 기온이 25도 밑으로 떨어지지 못하면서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니 볕이 강한 낮에는 얼마나 더위가 심할까요? 현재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이 폭염특보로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특히 폭염경보로 강화된 남부와 충청 일부 지역은 낮 기온이 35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 급격하게 낮 기온이 오르다 보니 대기가 불안정해져서 오늘도 내륙 중심으로 소나기가 쏟아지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면서 국지적으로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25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에는 서울이 31도, 광주 34도, 대구 35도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맛비 예보가 있었지만 이렇다 할 시원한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중부지방은 오늘 새벽까지, 호남은 낮까지 비가 살짝 더 내리겠고요. 영남과 제주도에는 낮 동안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도 워낙 많지 않고 산발적이기 때문에 더위는 밤낮 없이 이어지겠는데요. 오늘 밤사이에도 곳곳의 기온이 열대야 기준인 25도 밑으로 떨어지지 못하겠고요. 낮에는 30도를 웃돌면서 무척 덥겠습니다. 특히 폭염특보가 내려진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35도를 넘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비가 그친 이후에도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아침 안개가 짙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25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30도, 대전과 광주가 32도, 대구 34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중부지방의 장맛비는 내일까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에는 사실상 올여름 마지막 장맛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마전선이 북한 쪽으로 더 올라가면서 중부지방의 비는 오늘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난 이후에 폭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 오늘도 남부와 충청 일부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특히 남부 일부 지역은 특보가 일주일 넘게 지속되면서 건강관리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이 지역은 낮 기온이 35도 이상 치솟는 곳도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비가 그친 이후에도 수도권에는 낮 동안 빗방울이 종종 떨어지겠습니다. 또 대기가 불안정한 강원 영서와 충청, 또 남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기온 대부분 25도를 웃돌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31도, 광주와 대구가 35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당분간 큰 비 예보 없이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깜깜한 밤인데도 아직 이렇게 후텁지근한 걸 보니 오늘은 또 얼마나 푹푹 찌려나 걱정이 앞섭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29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지만 습도가 워낙 높아서 끈적끈적 덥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남부와 강원 동해안, 충청 일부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낮 기온이 35도까지 치솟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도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워낙 양이 적기 때문에 더위를 식히는 데 도움이 되진 못하겠는데요. 중부지방에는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장맛비가 오락가락 내리겠고요. 남부 내륙과 제주도에도 오후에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열대야 기준인 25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동안 남부 지역은 30도를 훌쩍 웃돌면서 무척 덥겠습니다. 찜통더위는 당분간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중복인 오늘 중부지방에는 시원한 장맛비가 내리면서 조금은 숨통이 트이겠습니다. 새벽에 서울과 경기 북부부터 비가 시작돼 오전에는 중부 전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에는 전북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최고 50mm로 그동안 쌓인 더위가 충분히 식기에는 조금 부족하겠습니다. 남부지방에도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와 함께 곳에 따라서 벼락 소리가 들리기도 하겠습니다. 비가 예상되는 중부지방은 폭염주의보가 모두 해제됐지만 남부지역은 오늘도 폭염특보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열대야 기준인 25도에 머무는 지역이 많겠고요. 낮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은 오늘 낮 기온 28도로 중부지방은 어제보다 덜 덥겠습니다. 중부지방의 장맛비는 금요일까지 계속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밤사이에도 어제 한낮에 더위가 식지 않으면서 잠을 설칠 만큼 무척 더웠습니다. 지금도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고요. 오늘 낮 기온 서울이 33도, 전주와 대구가 34도까지 치솟으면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현재 북한 쪽에 장마전선이 위치하면서 경기도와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중북부 지역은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많이 끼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불안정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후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소나기가 쏟아지기도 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27.1도, 대전 26.7도, 광주 25.5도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33도 안팎까지 전국의 기온이 오르겠고요. 장맛비 예보가 비껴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어제도 찜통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서울과 대구의 낮 기온이 32도까지 오르겠고요. 습도가 높아서 끈적끈적한 느낌이 들겠습니다. 또 구름 사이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장맛비는 내일까지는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 주말에 전국에 또 한 차례 비를 뿌리겠습니다.
현재 남부 곳곳에 내리는 비는 오늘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습도가 높아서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요. 대기가 불안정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동안 소나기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24도 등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30도를 웃돌면서 무척 덥겠습니다. 내일까지는 계속 더위에 대비해야겠고요. 주말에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조금 내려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는 서울의 낮 기온이 무려 33.4도까지 치솟았는데요. 오늘은 더위를 식혀주는 장맛비가 전국에 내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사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다가 낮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중북부 지방은 밤에 비가 그치겠습니다. 이번에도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데요. 오전까지는 남부와 제주도에, 낮부터 밤 사이에는 중부지방에 시간당 20mm가 넘는 장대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오늘까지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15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도 있겠고요. 충청과 남부지방이 20에서 70mm, 중북부 지방에도 최고 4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와 함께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9도 등 어제보다 1도에서 4도 낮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도 낮 동안 무척 덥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곳곳의 낮 기온 30도를 웃돌면서 불볕더위가 이어지겠고요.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단계로 예상됩니다. 특히 보라색으로 보이는 일부 동쪽 지역은 최고 단계인 위험 수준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이니까요. 외출할 때 긴 소매 겉옷이나 모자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경기 서해안과 영동, 경북, 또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중서부 지역은 오전까지 대기질이 좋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이 20도를 밑돌면서 시작하겠고요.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올라서 서울과 대전, 대구 모두 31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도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더운 열기가 계속 쌓여만 갑니다. 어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된 폭염주의보는 오늘도 계속되겠고요. 낮 기온 서울과 광주가 32도, 대구 30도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이쯤 되니 더위를 식혀줄 비 소식이 기다려지죠. 장마전선이 예상보다 더디게 발달하면서 내일 밤에야 중부지방에 비를 뿌리겠고요. 토요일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비는 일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잔뜩 끼겠습니다. 구름 사이를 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자외선이 강하겠고요. 낮 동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20도를 조금 웃돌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에는 33도 안팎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겠고 습도가 높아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주말에는 그나마 더위가 덜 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언제까지 더위가 이어질지 궁금하시죠? 오늘부터는 장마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곳곳에 비를 뿌리겠고요. 기온도 갈수록 내려가겠습니다. 어제는 서울의 낮 기온이 32.4도까지 올랐는데요. 오늘은 29도, 또 전국에 비가 내리는 내일은 서울 낮 기온이 25도에 머물겠습니다. 장맛비는 오늘 오후에 제주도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밤에는 호남, 충남, 경남 지역까지 확대되겠고요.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120mm 이상의 큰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도 최고 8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전국의 하늘이 점차 흐려지기 시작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20도를 조금 웃돌면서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30도 안팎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까지는 더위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일요일 아침까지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